마포래미안푸르지오 칠월 둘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평형은 육억 팔천에서 칠억 오천, 삼십사 평형이 구억에서 구억 오천, 사십오 평형은 십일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마포구 인기단지 마포래미안푸르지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환경 보겠습니다. 오늘은 주변 인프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트나 음식점, 카페, 병원, 학원 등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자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세브란스 병원까지의 거리입니다. 마래푸에서 자차로 십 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한서초등학교, 아현초등학교, 아현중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름의 길목으로 들어온 칠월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지치지 말고 더욱더 건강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